샬롬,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, 10월 셋째 주 사랑 노티스 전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북한 선교국 작은 책방 안내입니다. 북한 선교국에서는 북한과 북한 선교에 대한 다양한 주제의 책들을 대여해드리고 있는데요. 이달의 추천 도서는 3층 서기실의 암호입니다. 태영호 전 영국 주재 북한 공사는 이 책을 통해서 노예 상태에 빠져있는 북한 주민들을 해방시키고 한반도의 평화적 통일을 주도해야 할 책임이 한국에 있다고 말합니다. 그러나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안타까움 또한 표현하고 있습니다. 북한의 실상을 자세히 알고자 하는 청년들은 작은 책방에서 만나보세요. 두 번째는 해외 단기 선교 팀원 모집 소식입니다. 복음을 들은 적이 없고 성경을 읽을 수 없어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습니다. 다가오는 겨울에는 이들에게 복음을 들려주는 목소리, 성경을 전해주는 손이 되면 어떨까요? 모집 국가는 네팔, 일본, 시에라리온, 이스라엘입니다. 관심 있는 청년들은 오늘 청년 예배 후 남측 1층 단기 선교 모집 데스크로 가시면 됩니다. 많은 기도와 참여 바랍니다. 그 누구보다 율법을 열심히 지켰던 바울은 예수님의 사도가 된 후 이렇게 고백합니다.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능력은 내 힘으로는 절대 완전해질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. 오늘도 내 안에 계시는 분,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. 그런 말씀을 전해주실 이원준 목사님 나오셔서 오늘 청년부에 처음 오신 분들 환영해 주세요.